정밀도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정밀도 효과가 있어요. 정밀도 효과. 인간은요, 작은 숫자를 말할수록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요. 큰 숫자에 대해서 말할수록 반올림이나 내림을 해서 십의 배수로 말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효과예요. 자, 너 이거 차 얼마 주고 샀어? 라고 했을 때, 나 삼천이백삼십이만 오천 원 주고 샀어. 라고 안 하죠. 너 이거 차 얼마 주고 샀어? 어, 나 이거 한 삼천, 삼천 주고 샀어. 이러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이걸 같이 개념 읽어볼게요. 인간은 작은 숫자일수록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큰 숫자일수록 반올림이나 올림이나 내림을 해서 딱 깔끔하게 십의 배수로 말하는 경향이 있다. 이게 뭐다? 정밀도 효과다. 이걸 우리가 세일즈에서 활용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관련 연구? 야, 여기 이렇게 또 적어왔어요. 아, 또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보시면 삼십이만 오천사백이십오 달러, 삼십이만 오천 달러일 때 사람들은 요거에 대해서 실험을 했대요. 이 관련 연구 사람들이. 아, 그랬을 때 더 비싸게 느껴지는 금액에 이걸 체크를 많이 했답니다. 왜? 정밀도 효과 때문에. 왜? 정밀도 효과 때문에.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 중에 그 부동산 중개업 하시는 분들 많아요. 잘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집주인의 최초 제안가가 간단한 숫자일수록요, 결국에 그 체결되는 최종 판매가는 더 낮습니다. 아파트를 만약에 우리가 삼억 이천만 원에 이렇게 딱 그냥 올리는 것보다 삼억 이천이백구십만 원으로 정밀하게 숫자를 가지고 가면 어때요? 그 가격에 받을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어디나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뭔가 제품에 대해서 판매를 하시거나 거기에서 조금만 할인해 주시면 안 돼요? 막 이런 분들한테 좀 할인해 주는 경우에도 아, 그러면 이 정도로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것보다 어떻게? 오히려 조금 더 정밀하게 세밀한 단위까지 조금 더 구체적인 숫자를 말할 때 어때요? 조금 더 그 가격에 딱 그대로 메이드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정밀도 효과 때문에. 그래서 처음 제시하는 금액은 최대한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세요. 마스크팩을 판매를 한다고 할 때요, 여러분들. 팔백 원, 팔백십이 원 요렇게 했을 때 팔백십이 원이 묘하게 더 저렴해 보입니다. 네. 구백, 뭐, 구백십이 원, 그냥 구백 원, 뭐, 요렇게 했어도, 이렇게 일의 자리까지 말했을 때, 아, 저건 되게 싸게 파는 제품이구나 라는 식으로 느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세밀한 정보일수록, 작은 숫자일수록 어떤 데서요? 세밀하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사람의 그, 이래서 참 뇌구조가 참 뇌과학이 심리가 대단한 거예요, 정말. 세밀하게 표현할수록 적은 숫자인 거고, 그리고 큰 숫자일수록 우리가 십의 배수로 말을 하기 때문에 초반에 조금 더 세밀하게 제시를 하자라는 거고, 우리가 그렇다면 반면에, 반면에 용량 같은 걸 제시할 때는 크게 느껴야 되잖아요. 가격 같은 거는 적게 느껴야 되고 용량 같은 경우에는 크게 느껴야 되잖아요. 그죠? 이해되시죠? 용량 더 많아 보여야 되니까. 그때는 오히려 세부적인 숫자가 아니라 십의 자리 숫자로 이해를 해주, 해, 그 표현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이백 그램이라고 표현해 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이백이 그램, 뭐 이백십삼 그램 그냥 단순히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오히려 그냥 이백 그램 이게 아 이게 조금 더, 더 많아 보이네? 라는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정밀하게 표현한 수가 그렇지 않은 수보다 더 저렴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가, 가격은 세밀하게. 그 다음에 어때요? 용량이나 크기, 부피, 개수 말할 때는 어때요? 십의 배수로. 어, 요렇게 가는 거죠. 이해되시죠? 할인해 줄 때의 요령? 할인해 줄 때는 약간 이 숫자랑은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 이 숫자랑 만약에 관련을 좀 지킨다면 할인해 줄 때 할인가의 금액은 어떻게 해요? 십의 단위로 가는 게 아니라 아예 정말 세부적으로 가야죠. 예를 들어서 이게 만약에 삼만 원인데 아, 제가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해드릴게요. 라고 하면 어때요? 만약에 그냥 아 이거 삼만 원인데요. 이만 칠천 원에 해드릴게요. 보다 어 이거 삼천 원이나 깎였네? 근데 이만 칠천오백 원 막 이렇게 조금 더 세부적인 부, 그 부분으로 들어가면 어떤 느낌이냐면 저 사람 되게 애써서 엄청 최선을 다해서 깎아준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거보다 작은 숫자로 느껴지는 거고요. 할인해줄 때 그냥 풍 하고 깎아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세부 단위로 깎아줘라 라는 것들이 이 숫자 배운 내용, 이 정밀도 효과를 적용했을 때 할인했을 때의 요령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기다 적어놓은 것처럼 가격은 세밀하게 정해주시고 용량, 크기, 부피, 개수 같이 내가 조금 더 크게 보이는 부분들은 십의 배수로 가는 겁니다. 시간을 이야기할 때는 어떤 숫자 방법? 이게 어, 무슨 말씀이실까요? 시간을 이야기할 때 어떤 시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넘겨주시면 이야기해드릴게요. 시간이 그 많아 보여야 되냐 적어 보여야 되냐에 따라 다를 거예요. 시간이 만약에 내가 많아 보여야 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어떻게? 딱 깔끔하게 떨어지게 그냥 두 시간. 근데 적은 시간이다라고 하면은 어때요? 더 세밀하게 말을 해줘야 되는 거겠죠. 응. 그러니까 이 느낌이죠. 내가 이게 어떻게 느껴져야 되느냐에 따라 한 시간 십 분이라고 표현할 건지 그냥 아니면 그냥 통으로 이십 분이라고 칠십 분이라고 표현을 할 건지 이 차이도 미세하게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 시간 조금 더 해드릴게요 라고 하면서 늘릴 때는 오히려 조금 더 크게 육십 분 이렇게 가시고 아니면 뭔가 줄여야 된다라고 하면은 뭐 분 단위로 조금 더 가시는 거죠. 요거는 시간이나 용량이나 아니면 가격적인 부분에서 크게 느끼게 할 건지 적게 느끼게 할 건지에 따라서 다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건 상황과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요것도 재밌었죠, 여러분들? 정밀도 효과를 알아놓으시면 내가 어떻게 이 똑같은 숫자를 표현할 수 있을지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자, 다시 한번 개념 보여드릴게요. 인간이 작은 숫자일수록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큰 숫자일수록 반올림이나 내림을 해서 말한다 라는 것들. 그래서 고객들이 깎으면 안 되는 가격이다라고 하면 조금 더 세부적으로 작은 숫자까지 좀 정확하게 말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 잘 따라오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럼 오늘 우리가 배운 걸 정리 한번 해볼게요.